수입 관리를 누가 해요?
저 부모님이에요. 왜냐면은 제가 관리를 하면은 탕진해요, 진짜 바로.
뭐 하는데 탕진을 해?
쇼핑하고 막 술 마시고 알지를 못하니까 그냥 쓰고 모으고 쓰고 모으고 이거밖에 안 해요.
쓰고 모으는 건 어떻게?
모으고 쓰고 모으고 쓰고.
재테크 용어 아는 거 없어?
재테크.
적금.
적금.
우리 미주개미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김프로님 표정이 너무 새롭네요.
0.7 오르면은 화딱 지나요. 재미가 없어.
아니 나는 사실 아이돌을 옆에서 안겨보기 처음이야. 50몇 년 만에 처음 앉아봤어.
떨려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?
근데 아이돌이 원래 다 이런 거예요?
아니. 일부. 아니, 본인의 전문 분야가 아니니까.
왜 모르냐면 관심이 없었어서. 뭔지 알죠? 관심 있었으면 벌써 알았죠.
맞아. 미래에 대해 생각을 한 적이 없어. 미래에.
이제 생각하려고. 그래서 개미는 뚠뚠에 나온 거예요.
와, 진짜 너 인생 너무 편하게 산다.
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살아봤잖아요. 27년 살아봤잖아요.
27년.
살아봤는데 어떤 기업이 딱 이게 딱 이 기업.
여기가 잘 될 것 같다 이런 데 있을 거
배스킨라빈스.
왜?
왜?
아이스크림 종류가 많으니까 <laughs> 한 골고루 오지 않을까요?
아니 되게 훌륭한 생각인 게 빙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쭉 안 좋은데 배스킨라빈스는 좋아요.
나는 망했네. 좋아요. 내가 촉이 있네.
근데 비상장이에요.
아, 비상장이에요?
우리나라 상장이 안 돼 있는 거예요.
아, 진짜요?
상장이 뭔 줄 알아?
상장 그거 받는 거 아닌가?
아, 여기 왜 오신 거예요?
상장. <laughs> 배우려고. 이제부터 시작하려고.